그러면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그 이상의 연령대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술이 각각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웰티비 엠씨 가희.
안녕하세요. 스타라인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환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준비한 주제는 바로 리프팅 시술입니다.
네. 아, 리프팅 정말 중요하죠.
네, 아무래도 중년분들이 아무래도 리프팅 시술을 많이 찾으시겠죠?
네. 그렇죠. 리프팅을 했을 때 효과가 좋기도 하고 관심도 많은 건 아무래도 사십 대 이상 분들이죠.
음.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중년들이 많이 찾는 리프팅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아보시죠. 같이.
일단 대표적으로 총 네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 어떤 것부터 먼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처음 수술을 접하는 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첫 번째, 보톡스 필러 등의 주사 시술이 가장 얘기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음.
사실 수요적으로 보거나 가장 많이 하는 거는 보톡스 필러 등의 그런 시술일 것 같아요. 처음 주름이 생겼을 때 의사들도 쉽게 권할 수 있는 건 보톡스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효과를 보신 분들이 이제 꺼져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면 필러도 넣어드리고, 실질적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도 맞고, 시술에 대한 시간도 짧으면서 저 같은 경우는 시술 이후에 바로 효과를 보고 뭐 직장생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시술이고, 예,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죠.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요즘 많이 저렴해졌고요. 네.
음. 자, 이제 두 번째로 그러면 어떤 거요?
초음파 고주파 레이저가 이제 그 다음이 되겠죠.
음.
어머님들이나 사십 대 분들이, 어, 필러 보톡스를 했어요. 하고 나면 좋은데 보톡스 효과 너무 짧다고 얘기들 하세요.
아, 어.
보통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 얘기 드리는데, 어, 그거 가지고는 이제 성이 안 차시는 거죠.
음.
그리고 보톡스로 주름을 없애놨더니 처져 있는 건 해결이 안 돼 있잖아요.
아, 그쵸.
처져 있는 게 올라가진 않잖아요, 보톡스로. 그래서 처져 있는 걸 올리고 싶다고 얘기들 하세요. 그 다음에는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다시 레이저가 돼요.
음.
실리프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회복 기간이 좀 더 있는 건 맞거든요. 붓기도 그렇고 아니면, 어, 수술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래서, 어, 두 번째 초음파 고주파 레이저가, 어, 많이 하는 시술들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편하게 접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이제 실리프팅.
실리프팅은 몇 년 전부터 정말 엄청난 유행을 끄게 된 것 같아요. 아마 실리프팅이 처음에는 녹는 실이 아니었을 때는 사람들이 거부감이 좀 있었어요.
그쵸.
이걸 내가 넣고 계속 입는다는데 괜찮을까? 라는 생각들 많이 하셨고요. 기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최근에 있는 실들은 다 녹는 실들이기 때문에 넣고 나서 제조회사에서 얘기하기로 일 년 정도면 노가 없어지거든요.
음.
물론 노가 없어졌다고 효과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노가 없어진 실이 다시 콜라겐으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어, 그 자체로도 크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인식이 많이 퍼지면서 실리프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실질적으로 실리프팅을 한번 받으신 분들이 뭐 두 번, 세 번 받는 분들도 많은 편이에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어, 실리프팅 효과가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뭐 평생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만 실리프팅 효과가 내가 뭔가 처진 부분들을 끌어올렸을 때 볼 수 있는 즉각적인 효과를 실리프팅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얼굴의 모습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라는 거를 쉽게 좀 더 비용도 좀 저렴하게 그리고 회복기간도 짧게 해서 경험해보기에는 좀 좋은 시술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안면 거상술. 아, 이거는 저도 많이 참 들어봤지만 조금 뭐랄까, 네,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수술이지 않을까.
네. 무섭죠? 무서워요. 네. 안면거상술은 사실 수술 자체에 있어서도 얼굴 전체를 다 해부학적인 구조나 그런 부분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쉽게 접하는 수술들은 아닌데, 최근에 이제 안면거상술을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아졌고 기술적으로도 많이 너무 옛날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부작용도 많이 줄어든 편이고요. 어, 안면거상술은 일단 처진 피부 자체를 잘라낼 수 있고 안쪽에 우리가 많이 얘기 들었던 스마스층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획기적으로 결과를 볼 수 있는 수술인 건 맞아요.
음, 제가 듣기로는 미니도 있다고 들었는데 미니 거상술?
어, 이 사이에 실리프팅과 안면거상술 사이에 미니 리프팅이라고 하는 시술들이 최근에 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요.
네. 음. 음.
미니 리프팅은 뭐냐면 실리프팅만으로 단순히 실만 넣었을 때 효과가 떨어진다는 불만들이 좀 있어요. 사실 육 개월, 일 년 정도 사이에서 효과가 많이 없어지긴 하니까 그거 자체를 보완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을 조금 더 째서 그 안쪽에 있는 아까 흔히 얘기했던 스마스층을 부분적으로나마 좀 당겨서 실리프팅 잡아주는 효과 유지기간을 좀 늘려보겠다라는 게 핵심인 수술 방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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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제 그것도 근데 확실히 실리프팅보다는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
실리프팅보다는 약간 더 높은 단계고 실리프팅보다는 좀 더 효과를 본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그 이상의 연령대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술이 각각 따로 있을까요?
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눠놓은 거고, 사십 대도 육십 대 같은 분들도 있고 뭐 육십 대, 사십 대 같은 분들도 있겠지만 평균적인 기준에서 본다고 치면 사십 대는 사실 그렇게 피부에 처짐이 많진 않아요.
음. 음.
사십 대까지는. 그래서 피부에 처짐이 많지 않다 그러면 피부를 잘라낼 필요는 없어요. 안면거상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를 들고 남은 피부를 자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피부가 많이 처지지 않았다 그러면 그걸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실리프팅이든 미니 리프팅이든 레이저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좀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오십 대부터는 조금씩 처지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안면거상을 통해서 남은 피부들을 좀 잘라낼 수 있고요. 육십 대부터는 확연히 피부가 많이 처지세요. 그래서 그분들은 육십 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에 안면거상을 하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아요.
그때 실리프팅을 하거나 수술을 작게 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결과의 만족도가 계속 안 나와서 두 번, 세 번 반복하게 되면서 안면거상을 하는 것만큼 보다 결국 만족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는 정확한 수술을 한 번에 해결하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네, 안녕.
안녕!